미래는 밝다. 어, 정말 오래간만에 고졸 일 년차가 선발 맞대결을 했기 때문에 한국 프로야구의 미래와 그, 어, 롯데 자이언츠와 KIA 타이거즈의 미래는 밝을 수밖에 없다. 어, 두 선수가 다 승패를 나누지는 못했지만 일단 선발 맞대결을 해서 관심을 갖게 했고 그만한 실력을 보여줬다는 것이 그 두 선수가 앞으로 한국 야구를 이끌어갈 제목들이다, 이렇게 에, 봤어요. 또 물론 총론으로 이야기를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만 각론에 들어가면 또 뭔가 이제 장단점들이 또 이야기가 돼야 되겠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두 선수는 한국 야구를 미래를 밝게 하-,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였습니다. 어, 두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와서, 어, 물론, 어, 긴장도 하고 하기 했기 때문에, 에, 볼넷이 많았어요. 뭐, 그런데 음, 그것은 차츰차츰 뭐 나아지리라고 보고 있고요. 또 나아져야 되고요. 어, 그래서 그 선수들이 볼넷을 내주고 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실망감이 있지만 뭐 그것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더, 더 지켜봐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두 선수가 마운드에서 하는 모습들이 예, 구속, 뭐 변화구의 어떤 각도, 뭐 이런 점들은 우리가 높이 이, 사줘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여기서 이 선수가 이렇게, 이렇게 되겠다 저렇게 되겠다 결론은 내지는 못하죠. 왜? 앞으로 그 선수들이 가야 될 그 길이 엄청나게 지금 길잖아요. 이십 년을 뭐 넘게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결론은 짓지 못하지만, 어, 관심을 받은 만큼 뭐 어떤 구속과 어, 변화구의 각도라든지 뭐 이런 점들은, 어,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의리 선수를 말씀을 드리면 본인 능력으로 주전 선수들의 헛스윙을 유도해냈다. 헛스윙을 하는 모습을, 어, 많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어제 문제점이 드러났던 것은 그 좋은 볼을 가지고 제구력이 안 되면서 본인 스스로 무너지는 그런 과정을 밟아간 것이 조금 아쉽다는 거죠. 그래서 그 아쉬움은 경기가 거듭될수록 조금 더 나아지지 않겠는가, 자신감을 찾고 또 마운드에서 상대 타자들을 조금 이제 알아가게 되면 거기에 맞게 전력 분석을 해서 투구를 하다 보면 훨씬 더, 어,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 좋은 볼을 장점을 살리려면 이제 제구력이 뒷받침이 돼서 스스로 무너지는 그런, 어, 모습을 보이지 않아야 되고, 어제 이의리 선수가 상대 타자들하고, 어, 상대한 모습을 보니까 좌타자 우타자가 좀 달라요. 좌타자가 들어왔을 때는 보통 우타자가 들어왔을 때 체인지업을 많이 구사했던 것을 좌타자가 들어오니까 슬라이더를 던져서, 어, 승부를 하더라고요. 좌타자에게 어제 체인지업을 거의 던지지 않았어요. 제가 볼 때 한 개도 보지 못한 것 같은데, 좌타자 승부를 할 때.
에, 그래서 앞으로는 좌타자를 상대를 할 때도 체인지업을 가지고 승부를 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우타자가 들어왔을 때는 슬라이더를 거의 쓰지 않고 체인지업과 빠른 볼을 그 사용을 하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어, 하는 투구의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그것이 일정한 패턴으로 가지 않게 그 피치 디자인을 만들어서 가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고, 우선은 이의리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 장점들을 잘 살려서 투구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어제 사 회에서 한 이닝에 삼진 세 개를 잡을 때 보여줬어요. 빠른 볼만 가지고도 헛스윙을 유도해내서 삼진을 잡았기 때문에 그 우선은 여러 가지 에, 다양한 변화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 장점을 우선 생각을 하고 투구를 해가면 훨씬 더 좋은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또 그 장점을 살려가다가 상대가 대처를 하면 그때는 또 패턴을 좀 바꿔주고 이런 모습으로 가야 되는데, 어제는 너무 어, 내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변화구를 많이 생각을 하고 투구를 하다 보니까 어려움을 겪고 제구가 좀 뒷받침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점들을 조금 조금씩 개선해 가면 어, 더 좋은 투수가 되지 않겠는가. 왜? 빠른 볼에 일단 기존 선수들이 헛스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큰 장점으로 좀 보였습니다. 어, 어제 경기를 김진욱 선수를 보니까 이의리 선수가 좀 풋풋하게 막 이렇게 에, 에, 과정을 가져가는, 어, 이제 신인이다라는 느낌을 줬다고 한다면, 김진욱 선수는 프로에서 한 몇 년 마운드에서 어, 그 투구를 이어갔던 그런 모습을 마운드에서 보였어요. 그래서 자신감이 넘치고 전혀 두려움이 없이 이렇게 그래서 마운드에서 역시 투구를 할 때도 이의리 선수가 빠른 강속구를 보여줬다고 한다면, 김진욱 선수는 슬라이더와 각도가 큰 커브의 모습을 변화구를 보여줬습니다. 어, 빠른 볼은 이의리 선수가 약간 수직 무브먼트가 생겼다고 한다면, 김진욱 선수는 약간 그 타점이 높은 데서 이렇게 찍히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수직이 수직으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어, 장점으로 보였습니다. 역시 이, 어, 김진욱 선수도 어제 경기에서는 제구력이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서 결국은 어려움을 겪고 오해를 채우지 못하고 내려갔는데, 김진욱 선수가 어, 이의리 선수하고 다르게 좌우 타자를 가리지 않고 자신의 장점만 가지고 어, 승부를 하는 모습이었어요. 좌타자가 들어와도 우타자가 들어와도 간간히 에, 카운트를 잡을 때 커브를 사용하고 슬라이드를 유인구를 쓰고 또 때로는 허를 찌르는 어, 그 빠른 볼을 어, 투구를 하고 이런 모습이었는데, 역시 어, 제구가 뒷받침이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빠른 볼이 결정구로 쓰는 빠른 볼이 뒷받침이 되지 않아서 결국은 일찍 내려가게 됐는데, 김진욱 선수도 많은 어, 장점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내 장점을 이의리 선수한테 이야기했듯이 똑같이 살려서 한다고 한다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나은 투수가 되어 있으라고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 단 지금, 어, 김진욱 선수가 빠른 볼이 어, 수직으로 내려오는데 볼 끝에 조금 힘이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의리 선수하고 다르게 김진욱 선수는 기아 타자들에게 헛스윙을 유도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 어, 배트에 맞고 인필드된 타구가 잘 맞은 타, 가는 타구도 있고 잘 못 맞은 타구도 있는데, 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어, 속구가 조금 더 더, 어, 빨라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속구의 힘을, 어, 볼 끝의 힘을 조금 더 만들어내는데 중점을 둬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그런 모습이 안 된다고 한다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의리 선수처럼 헛스윙을 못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음, 그 조금 보, 보완해야 될, 될 점들을 조금 잘 좀 생각을 해서, 어, 보완해 가면은 마운드에서 어떤 그런 여유 또 경험 이런 것들을 잘 살려서 고졸 일 년차답지 않게 안정된 모습을 갖추면서 롯데의 한, 선발 한 축을 반드시 꼭 차지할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모습 그대로, 지금 모습 그대로 비록 두 선수가 맞대결을 해서 실패는 했지만, 또 승수를 쌓는데 실패를 했지만 관심도를 우선 갖게 했고 또 충분한 그럴 만한 가치를 보여줬기 때문에 에, 충분히 더 노력하고 어, 상대 타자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더 연구하고 해서 또 부상 당하지 않게 충분한 보조훈련을 해서 지금 모습대로 꾸준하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모습을 야구 팬들에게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